안녕하세요. 한가족이 함께하는 한가족 부동산의 대표 공인중개사 이솔입니다. 오늘은 거북섬과 송도의 관련 영상입니다. 수도권 제2순환 고속도로를 모르는 투자자분들은 없으실 겁니다. 저도 수도권 제2순환 고속도로에 대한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이에 대해서 짤막하게 언급을 하고 지나가자면 경기도를 크게 원으로 한 바퀴 순환하는 도로가 바로 수도권 제2순환 고속도로입니다. 동탄에서 봉담 구간이 이렇게 개통을 했고요. 그리고 봉담에서 송산 구간이죠. 이곳은 작년에 조기 개통을 했습니다. 그리고 송산에서 안산으로 올라가는 구간이 있는데요. 이곳은 평택시흥 고속도로를 같이 공유를 합니다. 그래서 수도권 제2순환과 이 평택시흥 고속도로가 공유를 하기 때문에 이 평택시흥 고속도로의 교통체증을 대비를 해서 지금 기존 4차선이거든요. 이곳이 8차선으로 현재 확장 공사를 하고 있죠. 그리고 공유가 끝나는 구간은 바로 안산 초입입니다. 시화호를 건너서 시화 JC가 현재 신설 공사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화 JC는 2022년 개통 예정 중입니다. 여기 최근 영상에 보시면은 한창 공사 중에 있죠. 이렇게 시화 JC부터 거북섬 부근까지 쭉 수도권 제2순환 고속도로가 신설되고 연결됩니다. 그리고 이 교통호재의 소식들은 시화mtv 전체의 발전을 향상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구간이 바로 오늘의 영상인 주인공입니다. 인천 송도와 시흥의 거북섬을 바로 잇는 구간입니다. 수도권 제2순환 고속도로에서 유일하게 공사와 착공이 아직 시작되지 않은 구간이면서 유일하게 바다 위로 신설이 되는 도로입니다. 이 구간은요, 사실은 습지 보호 지역인 송도 갯벌을 관통을 하기 때문에 환경보호단체에서 반대가 거셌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발표를 한 국토교통부는요, 현재 지금 이 노선으로 추진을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수도권 제2순환 고속도로의 일부 구간에 해당하는 이 다리의 가칭은 송화대교입니다. 이 송화대교는요, 아직 확정이 된 부분은 아니지만 부산의 광안대교처럼 아름답게 빛을 내는 웅장한 현수교로 진행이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지금 송도 주민분들께서 목소리를 높인 덕분에 현재 현수교로 진행을 하기 위한 심사 단계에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심사에 통과를 한다면요, 미관상으로도 아름다우면서 바닥 위로 불빛이 반짝거리는 랜드마크적인 의미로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의 송화대교가 탄생하게 되는 것이죠.
송도와 거북섬을 잇는 이 송화대교가 개통을 한다면 과연 어떤 일이 생길까요? 결과적으로 두 지역에 너무나도 좋습니다. 송도에서는요, 접근성이 개선되고 물류사업 등의 아주 큰 호재일 뿐만 아니라 이 거북섬 측면에서 봐도 특히나 더 너무나 큰 호재입니다. 지금 현재 송도와 시화 MTV를 오가려면 이렇게 돌아서 배고 신도시를 거쳐서 지나가야 되는 만큼 시간 소요가 꽤 되지만요. 송화대교가 개통하고 이곳을 이용할 수 있게 된다면 거리가 획기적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이 거북섬에 거주를 하면서 송도의 인프라를 가깝게 이용할 수 있게 되고요. 물론 반대로도 적용이 가능하겠죠. 그리고 그만큼 거북섬과 반달섬의 입지가 크게 상승하게 됩니다. 더불어서 부동산 가치 상승도 함께 이루어지겠죠. 왜냐하면 교통호재와 접근성 향상은 늘 부동산 가치에 아주 막대한 변화를 주었으니까요. 이 인천과 시흥 구간은 전체 길이가 19km가 넘는 만큼 두 개 구간으로 나뉘어서 추진이 됩니다. 들리는 말로는 109부터 2023년도에 착공을 시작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이런 계획을 보자면요. 안산과 인천의 사업 기간은 2029년 예정입니다. 더불어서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의 전체 개통 예상 시기는요, 2030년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시간이 지나서 추후에 거북섬에 들어올 오피스텔 중에서 이 송화대교가 보이는 입지가 있다면 웨이브파크 뷰를 가진 곳만큼이나 가치가 높습니다. 저희 한가족 부동산은요, 투자 가치가 높은 투자처만을 엄선하고 선별해서 항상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유익한 호재 정보를 이렇게 발빠르게 알려드리면서 저희 고객분들의 자산 증대에 힘쓰겠습니다. 저희 한가족 부동산과 좋은 인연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투자 상담과 오픈 채팅방에 참여 문의는요, 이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